일 번 보자. 이제 어떤 생각이냐면 딱 봐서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유리수 자체로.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육은 영의 방정식의 해를 거꾸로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인수분해 안 되고 얘가 짝수니까 짝수의 근의 공식에 넣으면 되지? 그래서 a를 일로 보고 b 다시를 이거의 절반 마이너스 일로 볼게. c는 육으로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x는 a분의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니까 일, 뿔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쓸 수 있겠니? 그치? 이렇게 쓰고 봤더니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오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쓰자고?
루트 오아이.
루트 오 아이 이렇게 쓰기로 한 거야. 루트 안에 마이너스는 혜영이 이해 갔어? 응, 그치? 그러면 이제 얘를 아 이런 거를 해로 가지면은 이 식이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x에서 요 일 플러스 루트 오아이를 빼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아이가 되고 또 하나는 일 마이너스 루트 오아이가 다른 하나잖아. 그래서 요걸 빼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일에 여기 빼기로 바꾸면 뭐가 돼? 더하기 루트 오아이 이렇게 써도 되겠니 얘들아? 그치? 이렇게 하겠다고. 이해 갔어?
네.
자, 방정식의 해를 먼저 구해. 그리고 이런 해를 갖도록 식을 쓰면 된다고. 그래서 해를 두 개를 뺀 거야, 얘들아. 이게 인수분해 됐다는데 특별히 학교에서 아무 말이 없으면 굳이 이 범위까지 할 필요 없어. 근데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해갖고 세 번째는 복소수 범위까지 인수분해 하라고 하거든? 그러면 여기까지 해줘야 돼, i까지. 알겠지? 응, 그치. 그럼 이 번도 선생님하고 다시 한번 해보자. 역시 얘도 인수분해를 하랬는데 눈에 딱 일, 이, 일로 넣어도 사 만들 게 없잖아. 그치? 그러면 자, 역시 방정식처럼 취급하는 거야. 그러면 이 엑스의 제곱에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의 해를 구할게, 선생님이. 자, a는 이로 보고 b-는 얼마로 보지? 이거 절반, c는 마이너스 오로 봐서 방정식의 해를 구하자. 그러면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더하기 십 이렇게 할 수 있지? 그치? 그냥 공식에 잘 넣어. 그러면 이분의 얼마지? 마이너스 이 뿔마 루트 얼마야? 십사 이렇게 되는 거 보이지? 그러면 두 근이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루트 아이고 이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십사가 되지? 그러면 식을 어떻게 쓰면 되겠어? 얘를? 는 어떻게? x에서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십사를 한번 빼고 또 x에서 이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십사를 한번 빼주면 되겠지. 이렇게 써줘도 되는데 이제 여기가 최고차항이 이니까 이게 좀 안 맞잖아 얘들아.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될까? 여기서 얼마를 꺼내줘? 응? 여기 앞에 여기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잖아.
이분의 일.
근데 얘는 얼마야? 이잖아. 그러니까 앞에 이를 살짝 써줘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laughs> 최고차항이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이건 해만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긴 되거든. 근데 계수가 안 맞잖아. 그러니까 여기 이는 맞춰야 된다고.
저게 답이라고요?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됐어? 이해 갔어? 그러니까 이 앞에 이를 맞춰줘야 되겠지? 최고차항의 계수는? 왜냐면 어차피 인수분해는, 그치? 방정식은 는 영이라고 해서 푼 거니까 이건 x값일 뿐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 맞춰주면 되겠지? 괜찮아? 어, 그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 가보자. 십사 번에 별표 한 번만 쳐볼래? 애들이 이건 나오면 좀 틀려서. 응.
음, 자, 별표. 어. 자, 우리가 방정식의 해라는 건 무슨 값일까, 얘들아? 무슨 값이야? 그 등식을 만족하게 하는 무슨 값 구하는 거야? X값 구하는 거야, X값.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놓을게. 그냥 뭐라고 놓자고? 두 근이니까 알파, 베타라고 놔도 돼? 그치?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육이랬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육이다. 이건 무리 없니, 얘들아?
예.
그치? 자, 그런데 우리가 봐봐, 식을. 같은 방정식인데 F 똑같다? 그리고 요 식을 X를 넣었을 때 오엑스 빼기 칠을 넣었을 때 뭐가 된대? 영이 된대. 식이 똑같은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야, 우리는 얘네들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넣으면 무슨 뜻일까? 이 식에다 알파를 대입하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 영이 된다는 뜻 아니야? 그치? 또 베타를 대입해도 뭐가 된다는 뜻이야? 영이 된다는 뜻 아니야? 그러면 아, 요 두 근이란 소리에 F에다가 알파를 넣으면 영이 된다는 뜻이고 F에다가 베타를 넣어도 영이 된다는 뜻이잖아. 그치? 거기까지 갔어? 그런데 그 식하고 이 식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결국 요 알파하고 요 오엑스 빼기 칠이 서로 어때야 돼?
같다.
같아야 되잖아. 그래서 오엑스 빼기 칠을 선생님이 알파로 놓을게. 그치? 역시 마찬가지로 오엑스 빼기 칠이 뭐이기도 해야 돼?
베타.
베타이기도 해야 돼. 그치? 해라는 뜻이니까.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해는 x값이잖아. 그러면 요 방정식의 해는 얘를 x는 꼴로 고치면 어떻게 되니? 칠 넘어가고 오로 뭐 하면 돼? 나누면 되는 거 보여? 그래서 오분의 알파 더하기 칠이라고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그 다음에 요 x도 또 어떻게 쓸 수 있어? 오분의 대입해서 넘어가면 어떻게 돼? 베타 더하기 칠인 거 이해가?
네.
됐니? 그치? 그래서 여기가 x가 오엑스 마이너스 칠로 바뀌면 이 해 알파하고 베타도 뭐로 바뀌냐면 오분의 알파 더하기 칠과 오분의 베타 더하기 칠로 바뀌는 거야. 두 근이.
어.
그치? 근데 두 근의 뭐를 구하래? 합을 구하랬지? 그러면 합을 해볼게. 합해보자. 이거 더하기면 되니까. 자, 더하면 얼마가 되지? 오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칠 두 개 있으니까 십사 이렇게 하면 되겠지?
오분의 알파 플러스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아까 얼마라고 주어졌어?
사.
여기 육이라고 줬지? 그래서 오분의 이십이니까 얼마다?
사.
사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근데 아까